습하구나. 가자. 크림이다. 현아 어머니! 현아 똥 싸요.
어, 진짜?
네.
그냥 알았어. 꽁치 갖다 줄게. 혹시 꽁치 좀 주실 수 있나?
똥휴지 저기 있어요. 네.
어, 제가 오늘 꽁추를 안 챙겨가지고.
안녕하세요.
만두 이리 와. 옳지. 우유 어딨어?
아니 축축해.
<laughs> 맞아요, 공이요.
아, 봄이야.
오늘 장난감 고리고리라고 이거 부숴?
이거 혼자 갖고 노는 거 아니에요? 네, 장난감이세요?
음.
맛있는 냄새가 안 나서?
우유 줄 풀어줄게.
맞아요. 저 줄 뜯어줘도 좀 모른다. 우유야 고마워. <laughs>
늘 고맙대.
아유, 착하네요. 오우 씨, 더워 씨. 습하다 습해. 오우 씨. 현아 어머니. <laughs> 어, 수영 맞들렸네. 오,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<laughs> 물 다 들어가는데요? 뭐하니? 풀 뜯고 있네.
아니 근데 왜 비빌까요?
어, 좋아서?
귀에 물 들어가서 물에서 놀다가 귀를 닦고 또 놀다가 귀 닦고 아니에요?
아, 귀에? 아, 그런 거예요?
그 왜 나오는 거야? 저거 그냥 안에 있지. 우유야 너는 하지 마.
<laughs>
아쉽.
그러니까 여기만 있어도 털 다 베려요.
의미 없어.
<laughs>
잘 달린다?
아, 나 우유 그만해줬으면 좋겠다.
오. 아, 좀 더 앞으로 가고 있어요, 그죠?
응, 응. 근데 우유에 가려서 안 보여.
오, 들어가나? 아, 아니네.
나 딱 발만 하나 담갔으면 좋겠다.
나도. 좀만 더 앞으로 가봐.
뭐하는
앉았어.
우유도 지금 물 맞고 있는 것 같은데요.
어, 그런 것 같아. 모리도 같이 맞고 있네.
응, 응.
시원하지, 그래.
멀리서 봐도 지금 모리는 머리에 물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. <laughs>
<laughs>
그냥 자기도 그걸 알면서 가만히 있는 거잖아.
응, 응, 응.
응.
발전했어.
아, 근데 비 맞는 거 정도는 하니까, 그래. 뭐, 저 정도 하지 않을까?
<laughs>
저기 딱 들어가서 발을 담그면 유레, 유레카? 이거 뭐라 해야 되나? 나이스?
현수막 걸어야 돼요.
그 모리 아빠가 모리 아빠가 이제 신발을 벗고 저기 가운데 들어가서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모리가 조금 더 가까이 갈 수도 있어요.
<laughs>
제가 있잖아요.
<laughs>
우유, 니그 안에 들어가서 뭐해, 나와. 아니야. 수진 갈게.
아이고, 정말. <laughs>
챙챙이 갈게.